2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3볼 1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3볼 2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삼진아웃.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투수 1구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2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 갑니다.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3구 스윙 삼진아웃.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웃입니다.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2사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파울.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2루 스패치. 양팀 이제 공수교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노아웃. 채은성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정면. 유격수 캐치. 유격수 잘 잡았습니다. 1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국가대표 유격수답게 수비도 잘하고 타격도 상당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공이 외야로 크게 날아갑니다. 중견수가 쫓아갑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1구 공 멀리 날아갑니다. 잘 맞춘 타구 좌익수 키를 넘어갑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투아웃 주자 2루. 원조 꽃미남 이동택 선수의 타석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 갑니다. 좌측 크게 넘어가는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3구 외야에 높게 뜨는 타구. 이 타구 뒤로 갑니다. 계속 날아갑니다. 이 타구는 담장을 넘어갑니다. 2점짜리 홈런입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2구 파울. 투 스트라이크. 3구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1루 견제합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2-1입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투볼 투 스트라이크. 1, 2루 간 사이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투아웃. 주자 1, 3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높게 갑니다. 높게 떠가는 공 담장 넘어갑니다. 3런 홈런.
투수 1구 던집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투아웃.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투수를 교체합니다.
꼭 막아야 하는 상황인데 감독이 투수를 믿고 등판시킵니다.
안타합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힘이 제대로 실렸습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투아웃. 주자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좌타자죠. 좌우 투수 가리지 않고 다 잘 칠 수 있는
쭉 날아가는 타구. 아웃됩니다. 아웃. 이닝 마무리하고 양팀 공수교대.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구 빠집니다. 볼. 원볼. 투수 던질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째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트라이크. 1루 견제. 원 스트라이크 노볼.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 아웃됩니다. 아웃. 원아웃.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볼. 원볼. 투수 원볼. 타자 잘 봤습니다. 투볼. 3구. 내야에서 공이 뜹니다. 아웃입니다. 2사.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초구 와인드업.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원볼. 제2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투볼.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쓰리볼.
공을 뿌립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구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헛스윙 스트라이크. 1-2. 투수 여기서 방망이가 나갑니다. 스윙 삼진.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고 스윙 삼진입니다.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1루수 캐치. 1루수 잘 잡아냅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바로 담장을 맞추는 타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고 헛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원 스트라이크. 던질 준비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3구 잡았습니다. 3루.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투수 초구 와인드업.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원볼. 3루수 캐치. 3루 잘 잡았습니다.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2루수 캐치. 아웃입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3루수 잡아서 아웃. 결국 찬스를 살리지 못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볼. 원볼. 2구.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구 갑니다. 우중간 멀리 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1구 공이 외야로 크게 날아갑니다. 왼쪽에 안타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무사 주자 2, 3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쳤습니다. 왼쪽 라인 안쪽입니다. 좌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홈으로 송구. 득점에 성공합니다. 원아웃 주자 2루 팀의 간판 타자인 김현수 선수가 등장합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좌타자죠. 좌우 투수 가리지 않고 다 잘 칠 수 있는 선수예요.
감독이 드디어 승부수를 던졌군요. 그만큼 이 선수에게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
이 선수를 쓴다는 건
견제구를 던집니다. 원볼 제2볼 투볼 제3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1루 스탠스. 주자 아웃. 투아웃 주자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원볼 스트라이크 헛스윙. 원볼 원 스트라이크. 3 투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이닝 마무리하고 양팀 공수교대됩니다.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제1구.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원볼 제2구 1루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타격할 때 빈틈이 잘 보이지 않는 선수죠. 타격 메커니즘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1사 주자 1루. 송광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2구 갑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투 스트라이크. 3구 갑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 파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진 아웃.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초구 1, 2간 강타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무사 주자 1루. 돌아온 빅보이 이대호 선수가 타석에 섭니다. 볼! 주자 아웃됩니다. 아웃. 볼! 투볼. 3구째 빠집니다. 볼. 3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볼. 3볼 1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고 파울볼. 3볼 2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고 삼진입니다. 삼진. 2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2루수 잡았습니다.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구 유격수 잡아서 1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2루수 잡아서 2사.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좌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무사 스나이퍼 장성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와인드업. 첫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2구 1, 2간 1, 2간 사이로 빠집니다. 1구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볼 잘 고릅니다. 볼입니다. 1 and 2. 투수 와인드업. 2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더블 플레이입니다.
아, 최악의 상황이 나왔습니다. 좋은 기회였는데요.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좌익수가 끝까지 따라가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김지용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
1구 타자 어이없는 스윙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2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 갑니다. 타구가 높게 날아갑니다. 중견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초구 2루 스패치. 투아웃. 부동의 4번 타자 김태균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격할 때 빈틈이 잘 보이지 않는 선수죠. 배팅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2구 갑니다. 2루 스패치. 양팀 이제 공수교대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국가대표 유격수답게 수비도 잘하고 타격도 상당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김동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좋은 타이밍에 교체를 하네요. 지금이 그만큼 중요한 상황이라고 봐야겠죠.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투볼. 투수 와인드업. 볼입니다. 볼. 쓰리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3볼 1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파울. 3-2 풀 카운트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좌중간 크게 가는 타구입니다. 좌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투수를 교체합니다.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
볼! 잘 노립니다. 볼입니다. 원볼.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원아웃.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견제를 하는군요. 주자 아웃됩니다. 아웃.
지금 상황은 전혀 주자가 뛸 상황이 아니었죠. 욕심이 과했어요.
유격수가 공을 처리합니다. 양팀 이제 공수 노아웃. 송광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를 교체합니다. 가 좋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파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여기서 방망이가 나갑니다. 스윙 삼진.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일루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1구 와인드업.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안타. 안타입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투아웃. 주자 1, 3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좋은 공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오늘 값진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 경기.